하나님을 없다고 하면 그게 그냥 없어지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아예 하나님이 아닌, 신이 아닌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라고 설명할 때 하나님의 존재를 설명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존재하는 만물을 창조하신 자다. 사람이건 광물이건 생물이건 식물이건 동물이건, 그리고 하늘과 땅, 보이지 아니하는 모든 세계, 우주적 영역, 그리고 우주적 영역과 보이지 않는 invisible 세계, 영적 세계, 불가시적 세계가 연결되는 영역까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 가운데 100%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을 보면 창조자가 있다는 걸 절대로 부인할 수 없는 겁니다. 창조자가 있다는 것을 부인하려는 것 자체가 심각한 어리석음이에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에 빠져서 어리석음 속에 살다가 어리석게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모든 피조물 안에만 계시냐? 그것뿐이 아닙니다. 그는 창조주로서 자기가 지으신 모든 피조물로부터 독립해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피조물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 안에 100% 계시면서 그 안에 100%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이성적으로 납득이 되도록 설명해서 이해시키려고 하는 것은 언어도단입니다. 아예 사람의 속 안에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이것이 아예 있습니다. 그건지 하나님만 아시는 부분이지요. 하나님을 너무나 잘 믿는 것 같은 사울 왕이 결국 마음 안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한 것이나, 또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지만 사도 바울을 얘기할 때 사도 바울이 쓴 모든 그 서신서에는 거의 현재로서는 아직도 제가 찾지 못하는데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말씀이 인용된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 사도 바울의 서신은 구약을 기초로 하거나 구약에 기초한 내용이 결국 신약의 그리스도를 나타내시기 위한, 계시하시기 위한 계시가 활짝 열린 것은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상당히 신학화시키고 교리화시킬 수 있는 어체로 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신학화시켜 있는 것을 가지고 목사님들도 1년 내내 설교를 합니다. 1년 내내 그렇게 설교하다 보니까 듣는 성도들은 30년, 40년, 50년을 그런 교리적이고 신학적이고 그런 관점에선 종교적 영역에서만 윤리, 도덕적 혹은 교리적 이렇게 설교를 끊임없이 40, 50년 듣기 때문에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 가지고 그가 곧 하나님이시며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상태적 변화적 영역에서 네 마음의 심령 안에 상태에 따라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누릴 수 있다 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복음의 내용이 죽을 때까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에베소서를 우리가 전체를 다시 한번 다음 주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6장까지 공부하기 전에 이 사전 작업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제가. 교리로만 이해하는 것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존재적 영역은 불변이지만 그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도 불변입니다. 그의 존재성에 있어서는 불변입니다. 자, 이걸 왜 이렇게 말씀하냐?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하나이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존재적 비밀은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불가시적 교회이며 우주적인 교회를 얘기합니다. 이 교회는 종교화되고 정형화되어 있는 가시적 교회나 교리적 교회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 전에 설명했다시피 계시록 12장에 해를 두르고 해를 입고 머리에 12벌을 쓰고 그 발에는 달을 밟고 섰는 그 여자.
아이를 잉태해서 아들을 낳은, 남자 아이를 낳은 그 여자. 이 마리아가 아닌 그 개신교에서 말하는 교회가 아니고 이것은 바로 성경이 말하는 불가시적 우주적 교회입니다. 이 교회의 구성원은, 유기적 구성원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교회의 대표적 지도자들, 교황, 뭐 이런 사람이 이 교회의 구성원인지 아닌지는 그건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왜? 하나님은 그런 교리와 신학에 묶여 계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하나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적 비밀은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교회는 하나이고 이것을 설명할 때 전에 내가 요한 고린도전서 12장 12절을 가지고 얘기했죠. 몸의 지체가 많으나 몸이 하나인 것처럼 그리스도와 교회가 그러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도 그러한 겁니다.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몸인 지체인 교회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그리스도는 그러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와 교회는 하나요. 그 하나를 설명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하나요. 그 존재를 설명할 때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교회는 하나이고 교회를 통해서만 그리스도를 알 수 있어요. 만물이 그분을 계시하지만 그리스도의 존재성을 자각할 수 있는 길은 그리스도와의 연합뿐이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들이 바로 이것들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 이 연합은 이론적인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신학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태를 얘기하고 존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교회는 그리스도와 하나님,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상태적, 변화될 수 있는 상태적 비밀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그 교회가 뜻하는 바에 의한 상태의 변화에 따라 무궁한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을 누리고 창조할 수 있는 창조자의 자녀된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모든 통치권의 가장 머리에 있는 겁니다. 사실 교회가 국가나 민족과 사회가 멸망할 때 그 이유는 그 통치권의 가장 머리인 교회가 부패하고 썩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 제국의 멸망은 로마 교회가 썩어서 그렇게 된 겁니다. 황제가 타락하고 로마 시민이 타락한 거는 교회가 썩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미국도 상당히 위험하다고 목사님들이 많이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심판이 위태위태하게 가까이 와 있다고 얘기해요. 그 이유는 뭡니까? 이 미국의 실질적인 통치권은 제국을 다스리는 자들은 정치권이지만 실제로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그 제국의 제국 위에 있는 천국의 영역에서 모든 권세를 가지고 모든 통치권을 그 발 아래 두신 교회는 그들의 머리입니다. 그 교회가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썩으면 세상 정치권은 반드시 부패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돼 있어요. 그것이 바로 그 민족과 나라를 벌하시거나 멸하시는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비밀 안에서 사는 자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그리스도를 생명 동력으로 사는 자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생명이 되지 아니하는, 그래서 그 힘으로 살지 아니하는 자는 종교 생활을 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종교 생활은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얘기한 것처럼 그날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왼편을 딱 저절로 갈라서 서는 거죠. 지가 알아서 자기 마음이 편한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게. 어떤 사람은 오른쪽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왼쪽으로 가고. 지가 가고 싶은 쪽으로 간다고 봐야죠. 왼편에 섰는 자들에게 지옥으로 떨어져라. 마귀에게 주는 형벌을 내려버립니다. 그들이 그때 소리치며 항의를 하죠. 아니, 무슨 말 하십니까, 주님? 우리가 주님 위해서 한 일 모르세요? 그리고 한 말 중에 하나가 우리가 귀신도 내쫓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우리가 길거리에서 주님이 우리를 가르치심을 듣고 또 우리가 얼마나 주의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썼나요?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이래요. 이 사람들이 바로 종교적으로 그리스도를 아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종교성이 개신교나 캐톨릭을 선택한 거죠. 그러니까 그 안에는 뭐가 가득하냐? 바로 자기의 기질 안에서 이 복음조차도 자기의 통제 아래 두려고 하는 악이 존재합니다. 내가 이해 못하거나 동의 못하면 그건 이단이야.
이단 판정 잘하는 사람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쥐뿔도 모르는 것들이 너무 껍죽거려요. 그리고 맨날 인용하는 게 이게 바울 서신 가지고 난리를 치기지. 그리스도를 내가 사는 생명 동력으로 사는 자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내 목숨만큼 사랑하는 것. 이것이 선지자와 율법의 강령이며 신약 구약을 통틀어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존재 질서며 하나님 나라의 통치 질서며 하나님 나라에서 통치권의 우열을 가리는 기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이 어떻게 다르냐? 해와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과 별들의 영광도 달라요. 영원한 세계에서 어느 영역에서 살 것인가 하는 것을 성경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때 우리가 해의 영광으로 영원한 삶을 살 것이냐, 달의 영역으로 영원한 영광을 살 것이냐, 아니면 별 중에도 그렇게 미약한 빛을 내는 별의 영광으로 살 것이냐, 이것을 결정하는 기준이 바로 내가 사는 동안에 그리스도 생명을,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그는 곧 교회의 머리시며 그가 나의 존재 이유가 되고 그분으로서만 내가 살아있고 그분이 아니었으면 나는 그 상태 자체가 이미 멸망의 진노의 새끼, 자식님이라고 그럴 수는 없죠. 멸망의 자식을. 너는 진노의 새끼였어. 그러던 내가 그리스도 생명, 예수 생명을 인하여 그의 무죄한 피로 모든 죄값을 청산하면서 하나님의 의를 충족시켜드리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어 하나님의 양자가 되고 우리 예수님의 형제가 되고, 그래서 그가 그의 생명으로 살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죠.
이것이 그리스도를 생명 동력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이 자들이 그리스도의 지체들입니다. 이 지체들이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 몸을 교회라고 하고 이 교회는 바로 그리스도의 비밀이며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모든 영적 권세와 권능과 그 안에 피조된 모든 세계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있고 다스릴 수 있으며 자신의 권한 안에 둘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을 갖고 있는 모든 제국을 발 아래 둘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권세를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예수 동명으로 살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요? 자기 사랑으로 삽니다. 자신을 사랑하라. 예, 알아요. 무슨 말인지. 이기적으로 살라는 말이 아니다고 강조 안 해도 알아요. 그러나 자신을 사랑한다 할 때 그 자신이 누구냐 이거죠. 진노할 진노의 자녀냐, 진노의 새끼냐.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 함께 못 박으며 처형된 나냐. 그리스도를 동력으로 삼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유익한 것, 하나님의 통치권보다는 내 통치권 안에 들어오게 하는 것을 자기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그리스도를 생명의 동력으로 살지 않는 자는 어떤 자들이냐? 이웃을 사랑하기를 네 목숨만큼만 사랑해라 라고 하는 말도 못 듣습니다. 내 이웃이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려라 이러는 자들입니다. 교회를 이용하기를, 사람을 이용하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고 자기의 세상적 성공을 위해서 돈, 명예, 이성, 권력 이런 것, 이거를 위해서 내 이웃을 밟아도 내 이웃이 죽는 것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방식으로 사는 그자는 그가 총회장이건 교황이건 5만 명께 담임 목사건 구원이 없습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동의가 된다 그래서 구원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입으로 시인하면 다 끝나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그러한 구원이 있다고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자, 에베소 교회 이름은 에페소스, 바람직한, 흠모할 만한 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어떤 교회냐? 오순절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성령의 강림하심과 같은 성령의 강림하심이 부어진 교회입니다. 엄청난 교회죠. 사도행전 19장에 있습니다. 1절에서 7절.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신약 성경의 일부를 기록한 교회입니다. 특별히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이 직접 칭찬을 이렇게 네 가지를 하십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을 내가 알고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을 내가 안다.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안다. 이 네 가지가 엄청난 칭찬이죠. 여기서 이 세 번째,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사람이 성령으로 역사하느냐 아니냐는 반드시 시험해 봐야 됩니다. 나도 이런 것을 시험해 보지 않고 그냥 좋게 좋게 좋은 게 좋은 거지 대충대충 넘어가다가 그렇지 않은 것을 나중에 발견하고 엄청 놀란 것들이 많습니다. 반드시 시험해야 됩니다. 성도들로서 교회 구성원으로서 여러분은 담임 목사가 영적 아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담임 목사가 하나님에게 속한 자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자며 저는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것이 신뢰가 될 때까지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 딱 생각되면 떠나야 됩니다. 자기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만약에 하나님이 네가 생각한 것이 잘못되었다, 저 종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강력한 내적 음성을 주신다면 절대로 떠나면 안 됩니다. 그때 떠날 때는 그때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날에 사도라고 칭하는 그런 교단들이 있는데 그것이 죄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여기 자칭 사도라고 하는 것에 대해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신 것을 볼 때 사도가 있다고 자꾸 사도 사도 그러다가 신사도 욕먹는 그런 것들은 한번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신사도 운동을 해서 이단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호칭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도 빗대어 볼 때 좀 조심하는 것이 옳지 않은가 그 생각은 듭니다.
자, 이 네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 안다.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않은 것. 우리는 악한 자를 용납지 아니한 것을 성질이 별나다고 비방을 해버립니다. 너무 까다롭다고 뭐 난리를 칩니다. 그런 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런 것을 우리의 관용함과 우리의 덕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주님과 맞지 않습니다. 악한 자들은 용납해서는 안 된다. 그 악한 것이 어떤가는 교회의 여러 가지 기준을 봐야겠지만 용납하면 안 됩니다. 내어 쫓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가요, 책망을 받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여기는 왜, 어떻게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겠다. 아까 칭찬한 것 중에 하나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다는 것이 있었는데 제가 그거는 여기서 설명하려고 뺐습니다. 이 니골라당의 행위가 오늘날의 구원파와 비슷합니다. 구원파. 어떻게 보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신학의 어떤 면으로 보면 틀린 것이 아닌데, 그러나 실제적 그 속에는 자기 사랑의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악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Gnosticism이라고 하는 거는 영지주의, 그노시스가 아닙니다. Gnosticism입니다. 이 G자는 묵음입니다. Gnosticism이라고 하는 이 영지주의는 한 번 믿은 뒤에는 어떤 행동을 해도 구원의 문제가 안 된다. 죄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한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기만 하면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하는 거룩하고 정결한 경건한 삶을 추구하지 않아도 구원의 지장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게 이 니골라당입니다. 이게 오늘날에요, 정통신학을 주장하는 사람들 중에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을 말하는 이 사람들이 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말 반복할 때. 그런 이론은 신구약을 통틀어서 다 뒤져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어디서 나오냐? 신학에서 나와서 우리가 만든 건데 신학자들이 해석해 놓은 걸 근거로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생각 많이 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주의 이름을 고백하고 예수 믿고 교회 안에서 활동하고 crusade도 열고 귀신도 내어쫓고 병도 고쳤고 엄청난 일을 한 사람들에 대해서 구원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 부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그러면 에베소 교회는 왜 책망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칭찬하셨던 요소들, 그게 교회에서 약화되고 사라지자 그 교회는 더 이상 빛을 발하지 않는 등잔불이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에베소 교회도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그 등대를 옮겨버리겠다. 촛대 아니에요. 등대입니다. Lampstand입니다. 그 등대를 옮겨버리겠다고 경고하신 겁니다. 무서운 말씀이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 내 쪽에서 영적 분별력의 지각을 가지려고 애쓰고 거짓된 것을 분별하여 섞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은 것이 내 안에서 발견될 때 강력하게 찍어버리고 내 안에 기질조차도 변화시켜 그리스도께 속한 자가 되려고 노력하고 또 그리스도의 품성을 따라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질서 안에 있으려고 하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계시하신 그의 품성과 그의 성품 안에서 살려고 몸부림치는 경건의 훈련이 숨 끊어질 때까지 계속돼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안 되면 그 사람은 빛을 잃어버린 자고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에요. 개나 소나 와서 다 밟아버리고, 밟아버린다는 건 뭐예요? 그의 존재감을 없애버리는 거죠. 그가 세상이 두려워할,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위치에서 세상에 섞여버리니까 더 이상 존재감이 없어요. 영계에서 소문도 나지 않아요. 다른 건 몰라도 영계에서 소문이 나야지. 저 공공 목사는 교인이 비록 숫자가 적다 하더라도 저 사람의 중심을 봐라. 주가 항상 옆에 계시지 않느냐. 이게 소문이 나야 돼요. 저 사람 봐. 교인이 10만 명이래. 그런데 하나님은 저 교회 문 앞에도 안 들어가셔, 주님은. 저 설교 구역질 난다 그러셔. 왜 설교 이 쓰레기를 내 안에, 내 강단에다 올려놨나고 분개하신다, 주님이. 이런 소문이 나면 안 되는 거지, 영계에서.
명계에서 천사들이 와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내가 경건 생활에 힘쓰려고 몸부림치는 내 영혼을 보고 너무 기쁘고 좋아서 허리를 굽혀 인사 한번 하고 갈 정도의 영적 상태가 돼야 됩니다. 성도건 종들이건.